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가 전쟁 발발 15개월 만에 휴전하기로 했습니다. 세계 각국은 환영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박인배기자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휴전에 합의했습니다. 전쟁 발발 15개월 만입니다. 주민들은 거리로 뛰쳐나와 환호성을 터뜨립니다.
طبعا هاي اللحظة احنا بنستناها من زمان، وانا يعني شعوري يعني لا يوصف ومش قادر اوصفه.
양측은 6주 동안 교전을 멈추고 인질과 수감자를 교환하면서 영구적 휴전을 논의합니다. 휴전 첫 단계에서 하마스는 인질 33명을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민간인 인질 1명당 팔레스타인 수감자 30명, 여군 1명당 50명을 석방합니다. 휴전 16일째엔 이스라엘군 완전 철수 등 2단계 휴전에 대해 구체적으로 논의합니다. 마지막 단계에선 중재국과 유엔의 감독 아래 가자지구 재건에 들어갑니다.
الإعلان عن نجاح جهود الوساطة المشتركة بوصول طرفي النزاع في قطاع غزة إلى اتفاق بشأن تبادل الأسرى والرهائن والعودة إلى الهدوء المستدام وصولا لوقف.
휴전 합의 소식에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끈질기고 고된 미국 외교의 결과라고 환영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본인의 대선 승리로 휴전 합의가 가능했다고 자신의 공을 강조했습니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도 환영 성명을 내고 팔레스타인 주민에 대한 인도적 지원 의지를 밝혔습니다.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